You are the icing on my cake. You are the smile I can't replace.
어법 한 문제만을 맞추기 위한 어법 공부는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You are, 그리고 the way you smile, the way you laugh, the way I.
그의 EBS에서 나온 연계 교재에 나온 무섭도록
This song just says one thing: I love you.
장비가 잘 갖춰진 영향을 주지 않는 부사가 필요한 거고요. to부정사가 부사적 용법으로 쓰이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대부분 해석이 되죠. EBS가 사랑한 문법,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김지혜라고 합니다. 오늘은 동사, 준동사 파트에서 형용사 자리를 먼저 보게 될 건데요. 그 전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동사, 준동사 준동사 파트를 물어보는 그 유형에서 준동사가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to부정사, 그리고 우리 동명사, 그리고 분사가 있다라고 했었고요. 이 문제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기본 전제에서 시작한다 그랬죠? 그렇죠. 한 문장에 주어 동사는 오직 몇 개? 한 개라는 기본 전제에서 시작한다 그랬죠? 그래서 그 문장에 동사가 있으면 준동사를 골라주시고요. 그 문장에 동사가 없으면 우리 동사가 필요하니까 동사 골라주시면 된다라고 했죠. 자, 그리고 어제 중요한 거 하나 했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우리 타동사라고 하는 것은 뒤에 뭐가 있는 동사라 그랬죠? 그렇죠. 목적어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동사지만 타동사인데 뒤에 목적어가 없는 경우도 있다라고 했었죠. 언제? 그렇죠. 우리 타동사가 수동태로 바뀌어버리면 뒤에 뭐가 없다? 목적어가 없어지게 된다. 이거 잘 기억하고 계시죠? 자, 그러면 우리 바로 지체 없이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0th century biographer, 20세기의 전기 작가들은 이 주어겠죠. 반면에 have been influenced, 영향을 받아왔다. 얘가 동사가 되겠네요. 아, 이 문장이 이제 동사가 존재를 하게 되네요. 누구에 의해 영향을 받았대요? 널리 퍼진 이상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대죠. Of science, 과학의 널리 퍼진 이상. 자, 그럼 여기 보시면 to부정사가 와 있는데 준동사죠. 지금 이 문장에 이미 동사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동사가 아닌 준동사가 잘 쓰인 거 맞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추구하는 과학의 널리 퍼진 이상에 의해 영향을 받아왔다. 그래서 to부정사가 형용사적으로 쓰여서 앞에 있는 ideas를 꾸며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문장 보실게요. 예를 들어 잘 알려진 heart surgeon, 그 심장외과 의사들은요. speaks냐 speaking이냐 동사냐 준동사냐 물어보고 있어요. 자, heart surgeon이 주어니까 여기를 지금 동사로 보시게 되시면요. 여기 보시면 is 보이세요? 이 is를 설명할 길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is는 비동사로 뭐밖에 안 돼요? 네, 동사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밑줄이나 박스가 쳐져 있지 않다라는 건 얘는 맞다라는 거겠지요? 그래서 여기는 is를 본 동사로 보시게 되면 이 동사 앞까지는 다 주어가 되는 거겠죠? 그런데 heart surgeon 얘가 진짜 주어니까 여기서부터 동사 앞까지 heart surgeon을 꾸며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미 본동사 is가 있으니까 동사가 또 하나 오면 안 되겠지요? 그래서 동사가 아닌 준동사 speaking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우리 현재 분사 ing가 되겠지요. 해석해보면 잘 알려진 heart surgeon, 심장의사는요. 심장의사인데 어떤 심장의사냐면 말하는 심장의사죠. 그룹에게 뭐에 대해서? 심장병과 What action needs to be taken to prevent the disease? 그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가 취해져야 하는지에 대해 그룹에게 말해주는 잘 알려진 심장외과 의사는요. Is making a character appeal. 인물을 통한 호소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Research must be designed. 연구 조사라는 것은 반드시 디자인되어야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 연구가 엄격해야 하고 and its conclusion. 그 연구의 결론이 동사냐 준동사냐 물어보고 있습니다. compel이요. 강요하다라는 타동사입니다. 타동사인데요. 지금 뒤에 목적어 있습니까? 없습니까? 목적어 없지요. 그럼 우리 아까 설명했던 대로 타동사인데 뒤에 목적어가 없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없는 경우도 있는데 뭐로 바뀌었을 때? 수동으로 바뀌었을 때. 그런데 수동으로 바뀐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답이 안 되고 답은 compelling이 되는 거고요. compelling은 뜻이 설득력 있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얘 갑자기 왜 형용사가 갑자기 생뚱맞게 나왔을까요? 자, 영어에서는 효율성이라는 게 존재를 해서요. 같은 구조가 반복될 경우에는요, 반복되는 걸 생략하기도 합니다. 지금 여기 주어, 비동사, 보어 이형식 문장이 오고 있죠. and를 기준으로 주어, 비동사, 보어, 이형식, and 이형식이 있었는데요. 지금 비동사, 비동사 반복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비동사가 생략되었다고 보시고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 보어를 써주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형용사 자리 문제 보겠습니다. Inside each person. 각각의 사람들 안에는 there is 있다. 자, 얘가 동사죠. 그러면 있다. There is 같은 경우는 주어가 뒤에 있죠. 그래서 얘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Wonderful capacity가 있다. 아주 훌륭한 능력이 있다. 자, 이미 동사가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동사가 아닌 준동사를 쓴 거는 맞습니다. 위에 역할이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capacity를 꾸며주는 거죠. 반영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정보를 반영하는 능력인데 어떤 정보냐면 that부터 register까지 다시 information을 꾸미죠. 다양한 감각기관이 기록한 정보를 반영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풀어도 되는 것이고요. 여기 and 보이시죠? 우리 and를 기준으로 병렬 구조 맞추는 거 잘 알고 계시죠? and를 기준으로 여기 지금 to부정사 썼으니까 여기도 to부정사 쓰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접근해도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형용사 자리를 묻는 문제는 짧게 끝이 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부사 자리에 밑줄이나 빈칸이 쳐져 있는 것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